납부 방법은 등록 시 등록비와 첫 달 수강료를 납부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납부는 첫 수업 삼 주 후에 납부해 주시면 됩니다. 그 후에 사 주마다 납부하시면 됩니다. 다시 말해 두 번째 납부만 삼 주 후 납부, 첫 수업 삼 주 후 납부고 세 번째 납부부터는 사 주마다 납부하시면 됩니다. 예, 등록비는 선택하신 추천 수업 구성의 기간, 수업수, 수강료를 완료 시에 전액 반환 받으실 수 있습니다. 등록비 목적은 등록에 대한 비용, 입시 자료 공개, 입시 내용 공개, 학습 자료 공개 등 일 회 열람 시 알게 되는 내용, 입시 준비 방향, 수업의 구성 등 경쟁업체에서 알면 치명적인 내용을 보호하기 위함입니다. 등록비는 수강료 곱하기 삼입니다. 수강료는 별도, 등록비의 환불은 불가, 등록비 환불 불가의 예외는 약속한 수업 준수 시 전액 환불해드립니다. 성과급으로 주신다면 감사, 합격해서 장학금 받아서 성과급으로 주신다면 감사하고 안 주셔도 무방합니다. 희망 여부를 말씀해 주세요. 추후 말씀해 주셔도 됩니다. 합격, 불합격 통지서, 장학금 통지서, 학점 인정 증명서와 함께 환불 요청해 주시면 전액 환불해 드립니다. 등록비를 부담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등록비 안 받고도 다른 것들이 해결되면 좋겠습니다. 등록비 존재에 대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인버클리는 버클리음대 출신 원장이 있는 유일한 버클리음대 입시 전문기관으로 원장 유상호가 국내 최초 한국의 가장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전달해 왔습니다. 이는 버클리음대 출신이자 원장인 유일한 학원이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현재도 마찬가지입니다. 입학 전 정보의 부재로 겪은 스트레스와 잘못된 정보들로 입학 후 겪은 갈등, 제가 겪었던 것들을 바로잡기 위해 네이버 카페, 블로그 등 오랜 기간 기고했습니다. 또한 버클리음대에서 직접 보고 배운 내용들을 원장이 학생들에게 적용 교육하여 국내 최고의 합격률, 장학금 수여율을 기록하였습니다. 이를 궁금해하는 경쟁업체들이 강사들을 스파이로 보내고 학생들로 가장하여 상담을 받게 하고 심지어 수업까지 받아 버클리음대, 야, 인버클리를 사칭한 상담 사이트를 만들고 정보를 가공, 재생산, 교육자료와 커리큘럼까지 모방 표절했습니다.
유학원들과 버클리음대 입시 개인 레슨 선생님들까지 이와 같은 일들을 했습니다. 이에 인버클리는 특정 시기 이후 정보, 자료, 커리큘럼 등의 공개 비율을 줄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상담료를 국내 최초로 받기 시작, 등록비를 받도록 결정했습니다. 지금도 인버클리의 유튜브, 네이버 카페, 블로그에는 엄청난 정보가 있으며 학생들에게는 모든 정보의 관람, 열람권을 드립니다. 제 재학생들에게는 수업 등록 시 인터넷이나 다른 곳에서 얻을 수 없는 수많은 정보들을 드리며 이는 입시 방향, 자료, 내용과 실제 오디션 내용, 합격생들의 준비 방법, 기록 등이 있으며 경쟁업체에서는 간절히 원하는 커리큘럼, 훈련 방법, 합격 노하우, 장학금 노하우 등이 있습니다. 이에 등록비가 있습니다. 인버클리의 지적재산 노하우를 지키며 신뢰로 선택해준 학생들을 지키기 위한 이 선택을 존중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